우리 부모님 자꾸 내 방송을 보셔. <laughs> 내, 내 그 방송을 보시고 아, 자꾸 후기를 말씀하신단 말이에요. 이런 젠장. 오늘 부모님도 만났거든요. 음, 부모님이 막 아빠는 자꾸 나한테 뿌앙 하면서 놀리고 엄마는 막 그래. 너 다시는 뭐 폰으로 방송하지 마! 어, 막 그렇게 막 화를 내는 거야. 뭐 내가 그 뭐 한 것도 아니고 손 뒤에 조금만 보여줬는데 그거 가지고 막 엄청 뭐라 하는 거야. 아, 제발 보지 마! 내 방송 좀 보지 마! 아, 막 나한테 노래 잘 부른다고. 지금도 아마 보고 계실걸요? 아, 진짜 싫어 죽겠어! 나는 왜 외동으로 태어났어?
근데 노가리 영상 올리려면 가요 같은 거 틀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러니깐 지금부터 꺼야 하는 거 아닌가요? 내 말 맞지?
아, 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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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어려운 걸 어떡하냐? 진짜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. 브금 끄고 방송하는 거. 왜냐면 그 자체가 제가 너무 어색해요. 내가 만약에 뭐 말을 잠깐이라도 쉬는 막 타이밍이 생긴다. 뭐 한 삼 초 정도 말을 쉬게 되면 여러분들이 느낄 그 정적을 약간 나는 감당을 못하겠어. 지금 엄청 어색하죠? 그쵸? 지금 엄청 어색하단 말이에요. 킹작권 없는 브금 틀면 아니 님들아, 내가 또 들려줘야겠구만? 노가리 영상 올리려면 가요 같은 거 틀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이런 노래를 틀어야 돼요. 뭘 틀어야 되냐면 이런 거 틀고 방송 어떻게 하는데요? 아니 무슨 이런 건 뭐야, 지금 마인크래프트 하냐고. 잼민이들 엄청 많이 오겠네. 말이라고. 알겠어요. 이렇게 한번 방송해보지 뭐. 근데 너무 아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
아니 솔직히 부모님이 대뜸 똥구멍 하시는 것도 좀.
근데 뿌앙은 아시는데요. 제발 안 했으면 좋겠는데 뿌앙 한단 말이에요. <laughs> 내가 아빠한테 맨날 아빠 제발 좀 방송 보지 마 이렇게 했는데 우리 엄마는 안 보다가 아빠한테 옮아가지고 아빠한테 옮았어. 같이 봐, 둘이서. 둘이서 같이 본다고! 처음에는 그랬어. 우리 아빠가 막 마마야? 나 어제 네 방송 봤다? <laughs> 너 어제 뭐 돌 굴리는 게임 하던데? 그 게임 되게 재밌더라. 막 이렇게 하면 엄마가 옆에서 막 하지마 하지마. 아이 참 애 하는 거 그냥 두라니까 왜 자꾸 그렇게 막 아는 척을 해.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은 그러는 거야. 너 저번에 뭐 노래 부르더라? <laughs> 마마야. 아빠가 또 먼저 그래서 마마야 마마야 너 방음부스 생기더니 노래 좀 그 자신이 붙었나봐? 노래 막 부르던데? 그리고 엄마가 막 그래 너 잘 부르던데 왜? 뭐 어, 노래 잘 부르더만 막 두 분이서 막 야 너 노래 막 괜찮더라? 어? 왜 방음부스 하니까 자신감이 생겨? 아! 그리고 막 얼마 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. 에어컨을 자꾸 껐다 켰다 해서 냉방병 같은 게 왔었어요. 막 어지럽고 토할 것 같고 막 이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. 내가 이걸 방송에서 얘기했었나? 카톡이 오는 거야. <laughs> 내가 막, 어, 난 너무 어지러워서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하고 있었는데 그때 카톡이 오는 거예요. 마마야, 에어컨 때문이야? 어? 수리할까? <laughs> 마마야, 그 에어컨 때문이야? 내가 수리해주면 돼? 막, 아, 그냥 내 방송을 안 봐주면 돼! 진짜 우리 부모님 거의 제 매니저예요. 지금도 보고 있을걸? 최대한 아닌 척한다고 카톡 안 보내고 있을걸? 아니요, 좀 이상한 거 있어. 내가 분명히요, 그 폰캠방 한 거 그거 다시 보기 때문에요. 모든 다시 보기를 잠깐 동안 한 하루였나? 구독자 전용으로 바꾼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 방송을 아빠가 알고 있어. 그니까 우리 아빠는 새벽까지 막 일어나 계신 분이 아니세요. 그냥 열 시 땡 하면 주무셨다가 한 새벽 다섯 시 되면 일어나시거든요. 그러면 내 생방송을 볼 리가 없는데 다시 보기가 구독자 전용이었는데 그걸 어떻게 알고 있지? 음...
마마님 말씀 안 하셔도 돼요.
잠깐만, 페룬 아니야?
썸네일만 봐도 소란스러워요.
그러면 우리 아빠한테나 그런 친구 아니냐고 한 거야? <laughs> 아빠가 구독하는데 막, 마! 친구 아이가! 이건 페룬이잖아! 하루 반나절 정도?
아빠랑 친구 먹은 스트리머가 있다.
음...
퓨슝빠슝.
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. 아, 근데 뭐 구독했겠어요? 설마 했겠어요, 그쵸?
안녕하세요.
하, 설마 그 정도까지겠어요, 그쵸? 근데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해서 뭐? 구독이 뭐지? <laughs> 그러는 거 아니야? 우리 부모님 구독이라는 걸 막 모르고 계셨는데 뭐? 구독이 뭐지? 하면서 유튜브 구독을 얘기하는 건가? 막 검색해서 하시는 건 아니겠죠? 우리 마마한테 좋은 거라니까 해야지. <laughs> 원숭이라니깐요?
혹시 오늘 도네 중에 아버지가 도네한 게 있을 수도.
당신이야? <laughs> 아빠야? 아빠. 아빠! 아빠지! 이거 아빠야! <laughs> 아빠야! 아빠지! 아빠! 아빠 맞지? 어? 아빠 맞잖아. 지금 자기 자신한테 비뻐지라고 한 거지. 아빠야! 아빠! 아빠 맞는 거 아니야? 어? 의심병 걸리겠다. 그냥 개의치 말고 방송하는 게 제일 깔끔하겠다.
아버지.